왜요?
얘, 얘 핵 아니야?
헐, 뭐야?
얘, 얘 킬 로그 엄청 많이 떴거든요? 얘 미다리.
에 있- 있는데요, 지금?
네?
하늘에 계신 해골, 해골 모양.
하늘에 계세요? 아, 이거 좀 불안하거든요.
아, 차시네? 네.
조심하세요. 미다리 쟤. 쟤 몇 번 팀이지? 삼 번 팀. 삼 번 팀 총 뭐냐? 엠케이 십이.
바위 하나씩 먹으세요.
하나 세웠어요.
우리 지나왔던 뒷각. 임 치고 바위 먹어야 돼.
기다려봐요.
일 번 핑에 쿠페 하나 세웠어요.
아니고. 아, 내리세요. 빨리 내리세요.
화이팅!
나왔어.
뭐야, 얘 왜, 왜 앞에 세운 거야? 세웠다.
여기 바위 둘?
둘. 폭 까주면 되지.
혹이 없어요.
바, 쿠페 뒤.
일 번 나와요.
네.
나이스, 기절.
기절. 일 번 놔두고. 일 번 확킬.
얘 같은 팀이구나.
이 번님, 예, 이 번님 밑에 하고요. 우리 반대쪽, 예, 우리 그 반대쪽 가야 돼.
제 밑에요?
사핑 바위 하나 기절이에요. 하나 남았어요. 연막 쳤다. 형 하고 나고
하나 죽었어요.
이 차요. 이거 날 쏘네.
저 뭐야, 그러죠?
그런 거 같네요. 그러자네.
일 번 하나.
여기 자리 먹기 힘들어요. 조심하세요. 사 일삼 같거든요? 집이 한 팀이네.
여기 일 번에, 일 번에 하나 있어요. 일 번. 저거 복 같은데?
아, 우리 팀 다들 비율이 안 좋구나. 십삼 번? 이 팀은 어디야?
저 어디야?
집이요, 집, 집.
일 번, 일 번.
집 담벼락.
얘 잡아야 되는데? 연막 친다 앞으로. 아 뭐야 얘. 자기장 밖에서 하면
야, 단차에 교묘하게 가려갖고 안 보이네.
아프다. 아, 나 가베 못 쓰겠네 저기서.
그러니까, 예.
육 비면 그냥 잡았.
쟤들이 다 나와야 돼요, 집이.
네.
근데 우리도 엄폐가 없.
괜찮아요.
나온다. 여기 뛰었고, 삼 핑.
근데 왜 터진 차가 안 보여 우리 차. 아,
끝에 삼 핑 둘.
왜 이렇게 안 맞아, 이거?
가비. 큐비요.
삼핑이 둘이에요? 집은 어떻게 됐어요?
아, 지났, 지났어, 지났어. 능선 밑에 조심.
내려갔어, 일 번. 싸웠다.
어, 하나 기절시켰다. 일 번. 근데 약간 왼쪽으로 흘리는데? 일, 일, 일 번이 두 명 땄어요.
여기 하나?
일 번 빼고. 나이스, 끝났고. 살리고 있어요, 여기. 삼 핑. 아까 폭, 폭 간데.
네.
살렸을 때 지금.
나이스.
나이스.